자, D가문 간의 맞대결 디플러스기아와 디알엑스의 치킨 싸움 두 번째 매치입니다.
아, 이게 담벼락을 먼저 확보를 하다 보니까 나오는 인원에 대해서만 대비를 하면 되는 입장이거든요.
음.
디플러스 기아는. 아, 자, 그래서 놀부 선수 수류탄 이런 것도 먼저 대비할 수가 있고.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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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그런데 아!
큐엑스의 깜짝 등장!
큐엑스!
놀부가 쓸었습니다.
자기장도 디알엑스에게 많이 쏠려진 자기장 형성이 되다 보니까 이전에 좋은 위치를 가져갔던 디플러스 기아의 모든 그 자리에 대한 이점들이 사라지게 됐고요.
네. 어, 파비안 이걸 살리러 와요? 파비안! 하지만
살려야 합니다.
아하!
발가락이 보여요.
하지만
이러면 파비안도 걸렸고 마지막 서클입니다.
야, 지금의 지형과 자기장 상황 그리고 인원수적으로 봤을 때도 디알엑스에게 많이 왔습니다.
네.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 방금 같은 수류탄이 아주 적절하게 터졌어야 하는데
아, 파비안, 파비안! 오. 수류탄이 준비 중.
오히려 디알엑스가
어, 현빈의 수류탄 매섭게 가는데요.
침스 쪽, 침스 쪽, 침스 쪽! 꽝! 데미지. 그리고
피해주는데 피해주는데
화염병까지.
어, 어, 침스?
어?
어, 찝찝찝찝
예? 그리고 큐엑스, 큐엑스, 큐엑스가 먼저 파비안!
자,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자, 서로 맞고
파비안!
와!
와!
큐엑스가 이겨냈습니다.
큐엑스!
그리고 침스가 소이즈를 잡아냈는데 이 대 일.
자, 양쪽에서 쪼여들죠. 양쪽에서 쪼여들고 큐엑스 오른쪽에 현빈!
아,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와!
이야!
디알엑스!
디알엑스!
디알엑스!